맛있다?
강원도 가고 싶어.
강우 먼저 찍자, 오빠.
조심해라.
돈 나오고. 강우야? 어디? 새 저기 있나 본데?
손으로 가르쳐봐. 강호야, 저기 있다. 엄마한테 어딘지 저기 있지?
저기 있어? 맞아, 안녕, 그래. 이.
마유나, 엄마, 이유나.
어디 앉으라고. 어디 앉으라고 나보러. 어디가? 어디가? 엄마 가방에서 못 찾아 지금.
이거 찾았어.
뭔데 그거?
이거 먹을.
그냥 구경만 해. 캠핑카래.
헬리콥터지? 헬리콥터는 도로로로 돌지?
어이 나에게.
<laughs> 머리에 날개 있어? 강우 날개 어디 있다고?
아이야. 아이야.
강우야, 뭐 있어? 버스도 있네 저기.
너 뭐 보냐?